다음으로 여름 무더위를 한 방에 날려줄 먹거리를 찾으러 차이나타운을 방문했습니다.
차이나타운을 오셨으면 짜장면을 먹어봐야죠.
볶은 춘장에 갖은 야채와 다진 고기를 넣고 잘 섞어준 짜장 소스. 게다가 새하얀 밀가루로 반죽한 면발까지 더해지면 금상첨화! 갓 나온 짜장면으로 이열치열 여름나기인가요?
그냥 짜장면이 아니에요. 짜장빙수예요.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똑같이 생긴 짜장면 두 그릇 아닌가요? 하얀 면발 위에 검은 소스가 짜장면과 똑 닮았는데요. 짜장면과 쌍둥이 같은 이 짜장 빙수, 그 푸짐한 상차림을 공개합니다.
네, 이거는 일단 그 춘장과 양파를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이건 짜장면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깍두기, 그리고 단무지, 그리고 이제 제철 과일로 반찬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무더위를 날려줄 얼음을 소복히 쌓아주고요. 짜장 빙수의 1급 비밀, 빙수의 특별한 비주얼을 선사해주는 이 기계. 이 하얀 면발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이거는 아래는 우유 눈꽃 빙수고요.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면같이 생긴 빙수예요.
면발까지 준비되고 나면 춘장 소스를 담당하는 팥소스 혹은 초코소스를 올려주는데요. 활용점정으로 완두콩 초콜릿까지 올려주면 짜장면보다 맛있는 짜장 빙수 완성입니다. 지역의 유명한 먹거리를 본떠 만든 특별한 빙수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에게 인기를 끌고 있다는 짜장 빙수. 단 것을 좋아하는 아이들 입맛에도 딱입니다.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차가워가지고요. 얼어버렸는데 우리 딸이 구해줬어요.
머리는 띵 하고 혀 끝까지 시원하다 못해 얼얼한 짜장 빙수. 아이고, 누가 안 뺏어 먹는데 급하게 먹다가 감기 들면 어쩌려고요.
감기 걸리실 것 같다고요? 그럼 제가 주사 놔드릴게요.
그럴 땐 바로 이 주사기를 찾아주세요.
원래 그냥 드시면 재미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재미있으시라고 이렇게 연유, 딸기, 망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사 맞는 빙수 들어는 보셨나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딸기, 망고, 연유를 골라서 뿌려 먹을 수 있다는 사실.
모양이 짜장면 모양이고 과일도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되게 다양한 맛이 나요. 시럽도 달라서 먹는 맛도 있고 <laughs> 보는 맛도 있고 재밌어요.